아무튼 내 스타일이야. 그냥 너무 맛있어. 좀 <laughs> 배고픈 것도 있지만 나 김치만 먹어도 맛있네. 지금 해물 이게 왔지만 나는 해물에 관심 없어. 뭐, 나 진짜 김치 한 통 더 먹어야 돼. 이거 근데 진짜로 그렇거든? 고추장 같은 것도 있고 느낌이 그래. 고춧가루가 아니야. 가루도 있지만 완전 이 김치 만드는 것만 공부하고 싶네. 이거 봐, 이거. 이거 봐. 양념 봐봐. 봐봐. 어떻게 김치가 이렇게 맛있지? 매콤하고 완전 좋아. 아삭아삭하고. 진짜 바로 하루 만에 버무린 것 같아. 사장님은 우리 단골이지만 안 알려주시겠지? <laughs> 알바 좀 물어볼까? 알바하면 대충은 좀 볼 수 있지 않을까? 내 스타일이야. 여러분 정말 제 스타일이에요. 김치.
김치 맛있다며.
응?
김치 맛있다며.
김치 맛있지? 여기 김치 이거를 <laughs> 김치 맛있지만 새우도 너무 맛있다. <laughs> 나 새우 먹을 때마다 정준하 오빠가 말한 거 항상 생각이 나. 새우야 새우야 이거. 새우도 너무 맛있고, 국물 시원해 오빠. 국물 엄청 추워지니까 맛있네. 이렇게. 아우, I love 김치.
오징어는 먼저 먹어도 돼, 익어가지고.
먹을 거야. 오빠도 먹어.
많이 익으면은 질겨.
네. 이거 모자 같아.
여보는 전복을 먹어. 물론 두 마리니까 오빠 한 마리 나만 한 마리지만. <laughs> 여러분, 저 머리 잘랐어요. 오늘 좀 약간 스타일링 못 해가지고 머리가 지금 일자로 뻗었어, 오빠 나?
응.
아.
아니, 살짝 웨이브 들어왔어.
그래도 이렇게 안 뻗어서 다행이다. 하도 저 머리 긴 거 촌스럽다고. <laughs> 제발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laughs> 사람의 외모를 가지고요. 또 머리 모양을 가지고 빨리 막 촌스럽다고. <laughs> 사실 그것 때문에 자른 건 아니지만 머리가 많이 상해서 잘랐습니다. 예쁘다고만 해주세요. 오빠 이거 먹은 거야?
응, 응, 어.
이 버섯 먹은 거야? 먹는다고?
먹어야지 들어있는 좋아하는데?
오빠 이거 안 좋아하지 않아? 오빠가 좋아한다고?
응.
사장님이 김치를 조금만 싸주셨으면 좋겠다. 집에서 먹어.
몰래 싸가 종이컵에.
어? 좋은 아이디어인데? 이지 마, 물 한 잔 하고 가는 것처럼. 농담입니다, 여러분.
앞치마, 아니, 앞치마래. 그 위에 하나 벗던지.
뭐를?
너무 하얘, 옷이.
하얀색 옷을 입었으니까 하얗지.
불 좀 줄일까봐.
그냥 이제 먹자. 여러분 밥 먹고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예. 맛있게 먹자.
안에 조개가 다 까가지고 엄청 많아요. 이제 칼국수 넣어서 먹으려고. 새우 두 마리 있는데
내 말이거든.
네 마리야?
응.
네 마리인데 네 마리를 다 먹었어.
안 먹는다며. 맨날 안 먹잖아. 항상 저런다고요. 막 자기가 싫다고 해놓고 막 사람을 막 나는 오빠는 안 주고 나 혼자서 막 이렇게 막 먹는 것처럼 막 몰아가잖아.
어, 엄청 깨끗해. 엄청 깨끗하게 먹었어.
나의 입꼬리가 내려가지 않고 있어.
응, 공주랑 같이 다니면.
면에 이어서 수제비도 선물로 서비스로 해주셔가지고 저희 여기서 방송을 한번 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손님도 많이 직접 찾아오고 지인들이 많이 찾아왔었대요. 근데 나는 진짜 그런 성격이 아니라 몰랐었거든?
음,
근데 나는 이게 방송하면서 아 저기 맛있겠다 하고 그냥 끝나잖아. 근데 사람들은 진짜 찾아오고 그런가 봐. 신기해.
그래가지고 지금 너무 사장님이랑 오랜만에 뵀다, 그지? 우리 왔긴 왔었는데, 오긴 왔었는데 못 마주치. 그래서 지금 너무 에브레 하고 있어요. 너무 좋아서.
또 맛있게 먹다가 가겠습니다.
수제비 봐봐, 수제비.
음.
수제비 나 진짜 많이 먹은 거야. 나 오늘 많이 안 먹은 게 뭐야. 이거 봐, 맛있겠다. 빨리 익어라.
와, 수제비 엄청 크다.